얘 왜 이렇게 안 와? 으, 늦어서 비행기 못 타는 상상함. 지우야! 지우야! 탑승 수속 시간까지 하면 이건 틀림없이 늦겠어.
예, 국제통상무역학 박사 이래현입니다.
야, 나 지금 급해. 나 좀 도와줘.
아, 넌 꼭 필요할 때만 연락하더라.
친구가 늦게 와서 비행기 놓칠 것 같아.
뭐? 야, 잠깐 기다려봐.
방법 좀 찾아봐.
남은 시간은 얼마나 돼?
탑승 마감까지 30분 남았어.
항공편은 어떻게 돼?
나 다낭 A380.
딱 보니까 지금 2터미널?
엥? 1터미널인데?
까다롭군.
아, 빨리 방법이나 찾아.
자, 체크인하는 시간 20분, 게이트까지 여권 뺐다 꺼냈다 하는 시간까지 다 더하면 너 비행기 못 탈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떡하지?
어, 나 이제 다낭 가는 비행기 타려고.
헉! 저기요, 혹시 다낭 가세요?
어, 네.
혹시 A380 타세요?
아, 네, 맞아요.
제가 시간 계산해봤는데 이미 못 타세요.
아, 저 스마트패스 등록해서 탈 수 있어요.
박사님, 스마트패스 알고 계세요?
스마트 패스? 스마트 패스!
내가 자세히 설명해 줄게. 스마트패스는 여권과 탑승권 제시를 여러 번 할 필요 없이 안면인식 등의 생체인식 기능을 통해 확인 절차를 간소화해주는 시스템이야. 현재 출국을 할 때 여권이나 탑승권이 필요한 시점은 체크인 시, 출국장 입장 시, 보딩 게이트 통과 시야. 스마트패스를 등록하면 일단 출국장 입장 시, 보딩 게이트 통과 시에 여권과 탑승권을 꺼내는 절차가 무조건 생략돼. 다만 체크인 시에는 웹, 모바일 체크인을 미리 완료한 승객만이 여권 제시 절차가 생략되지. 공항에 와서 체크인하려면 유인이나 셀프 체크인을 위해서 여권을 한 번은 꺼내야 해. 스마트패스는 등록하는 방법도 간단해. 현장 키오스크와 어플을 이용한 방법이 있는데 어플을 이용한 방법은 먼저 ICN 스마트패스 앱을 다운로드하고 스마트패스 아이디 등록을 눌러. 그러면 여권을 등록하라고 하는데 카메라를 통해 여권 사진 부분을 스캔해주고 휴대폰 NFC 태그를 통해 인식 절차를 완료해줘. 그럼 다음 단계로 안면 인식을 등록할 건데 여기까지 하면 끝이야. 진짜 간편하지? 앱뿐만 아니라 셀프 체크인, 출국 수속 카운터에서도 쉽게 등록할 수 있으니 참고하고. 아, 근데 하나 중요한 거는 여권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야. 해외 나가게 되면 결국 여권이 필요하잖아. 그래서 여권은 꼭 챙겨야 돼. 이거 진짜 중요하다. 대신 출국할 때 여권 탑승권을 재차 꺼내지 않아도 되니까 빠르고 편리한 거지. 자, 어때? 이게 스마트패스야.
그런 게 있다고?
스마트패스면 늦어도 문제없어.
박사님, 감사합니다. 저도 스마트패스 등록하러 가야겠어요. 같이 가요!